이현재 선수 점수한 한번 대해해 보겠고요. 아, 카롤리나는 이번에서 17.566을 받으면서 합계 8위로 올라갑니다. 이로테이션세 번째 순서 마무리는 미국의 로이곳이 합니다. 곳은 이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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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의 작품 구성을 보시면은 DR 던지기, 높이 던지기 할때 모든 던지기 형태가 다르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던지기가 달라야죠? 네, 다르게 구성되어야 됩니다. 태도도 그리고 또 잘하는 게 네, 깨끗했어요. 몸에 민첩성 네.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다른 선수들은 뭐 이제 아, 선수에 따라서 이제 겨우 기초기술 배우 선수들도 있을텐데 이렇게 큰 무대에 나와서 활약을 펼칩니다 올해 15살입니다 마지막에 네. 약간 불안했죠? 네. <laughs> 연세가 딱아 연기가 딱 끝나면은 표정이 굉장히 딱 바뀌는 게 굉장히 깜찍합니다. 네. 저 걸어나가는 것도 연습하죠? 네, 그럼요. 네. 등장부터 뭐 걸어나가는 것까지 다 연습합니다. 등장하는 순간부터 자기의 연기가 시작되는 것들이네요. 네. 아, 손혜재 선수 호프 네. 점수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네, 여기서 점수가 올라가야 오늘 가능성이 있습니다. Laura j from USA 18.166이 나왔네요. 네, 괜찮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아뭐 지나가긴 했지만 리본이 참 아쉽네요. 네. 네, 17.6을 받아서 상대적으로 로라 챙은 지금 아주 만족해하는 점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로테이션까지 끝났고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현재까지 아, 마르가리타 마무니 56.716으로 1위, 쿠드랍체바가 그뒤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아, 마지막에 이제 결정이 될것 같고요. 스타니우타 3위, 드룬다가 4위로 올라갔고요. 아소년재선수가 음, 역시 리본 때문에 11호 순위가 좀 밀렸습니다. 일본의 사쿠라 선수 18이고요. 자 비조 선수들은 경기를 마쳤습니다. 지금 비조 선수들의 점수가 합산돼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로테이션 네 번째가 끝나봐야 이제 총 결과가 나오겠는데 이변이 없는 한 마몬과 이제 역시 쿠드랍체바의 대결이 될것 같습니다.